그리고 제가 아까 처음에 이 얘기를 좀 했어야 되는데, 앞으로 3년간 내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 할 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제 컨텐츠. 자, 이 3년 동안은요, 주도하는 세력이 화다. 을사년이죠. 화입니다. 자, 이 화기운이 신사죠. 예, 동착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화기운이 진짜 미쳐 날뛰는 시간이 옵니다. 예, 어느 정도 화기운이 미쳐 날뛰냐? 이 신금 있죠? 이 금이 녹아서 사라질 정도로, 금이 녹아서 사라질 정도로 요번 달에 이제 시작이다. 그러면 이 금이 비식재관으로 떨어지잖아요. 비겁이다. 아, 비겁이다. 그러면 뭐 내가 좀 금기운이 좀 세력이 있어. 그러면 좋죠. 좀 녹여야 되니까. 근데 없어. 예, 그러면 건강 조심해야 돼. 아, 건강 조심해야 돼. 비겁이다. 식이다. 그러면은 이걸 녹이잖아요. 이것도 진짜 건강 조심이고요. 왜냐하면 식신은 건강의 바로미터니까. 식신이 빡 건강이 망가진다. 재성이잖아요. 예, 재성이 녹아 사라져요. 이건 재물운이 빠지는 거죠. 그리고 연애운이 빠지는 거죠. 자, 관성이다. 예, 그러면 직장운이 골로 가는 거죠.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남자운이 골로 가니까 연애운이겠죠. 인성이다. 인성이 엎어진다. 그럼 이게 생활의 불안정이거든요. 이거 정신적인 스트레스. 그리고 생활이 안정이 결여져. 안정결여. 그래서 이 인성이 망가지면요, 큰일 납니다. 집안이 뒤집어져요. 집안이 뒤집어져. 왜냐? 이거 우리 조금 돈 조금 빌려주고서 떼이는 건 괜찮잖아요. 인성 이거 있죠. 이거 서명 잘못하면 그냥 이건 나락 갑니다. 나락. 나락이 뭐냐면요, 인도 말인데요. 지옥입니다. <laughs> 나락 간다. 나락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신금이 나한테 비식재관인 중에 뭔가 이것도 관전 포인트다.